근데 이제 이건 이렇거든요. 내가 매일 아침에 1시간 청소하고 다닙니다.
예.
시장 관사에서 시청까지 10분밖에 안 되는데 기왕이면 운동 겸해서 청소하자 해서 딱 1시간 7시 반에 나와서 8시 반에 늘 간보기가 있으니까 죽다가 이제 이렇게 차면은 중간에 종종걸음을 간단 말이죠.
예. 예.
8시간 마치려고. 문제는 이제 우리 시민들이 함께 해주셔야 되는데, 소위 이제 미화원이 그냥 뭐 맨입을 합니까?
예, 그래요, 그러신데.
우리 시민이 세금 가지고 봉급 줘서 하는 거지.
예.
그런데 이제 우리가 산림살이 규모도 적을 뿐만 아니라 소위 자립도로 하는 것 41%단 말이죠.
예. 제 정도가? 예.
그러니까 전체 3조 2천억 산림살이 규모 중에서 우리 시민의 세금은 반도 안 되는 41%, 나머지 59%를 정부에서 타다 쓰는 건데, 정부가 그냥 예를 들어서 단돈 1억이라도 시장 알아서 쓰시오, 이렇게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예.
그렇게 준 돈은 없어. 전부 꼬리표를 달아가지고 1600개 사업 유형을 정해놓고는 이 사업은 시비 50%, 구비 20%, 국비는 30% 도와준다. 헐라먹고 말라 마라 하는 식으로 다 정해졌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한편으로 국비를 많이 가져오면 우리 산림사의 규모가 커지니까 좋지만, 또 한편으로는 시비를 몽땅 부담해야 한단 말이에요. 시비를 부담하면 어떻게 되는가? 연말에 다 환수에 가버리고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
사진을 이렇게 잠깐 찍어.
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지금 현재 청소 미화원 뭐 2배, 3배 늘려갖고 뺑뺑뺑 돌려버리면 좋지요.
보도자료.
그럴 형편이 못 되니까.
구청장한테 얘기했는데, 그리고 쓰레기도 아침에 드름드름드름 걷어가 버려. 그냥 온지간지 없이 그냥 가갖고 좀 늦게 내놓은 사람들은, 이제, 제가 잘 알고 있어요.
근데 이제 그걸
그거 하는 건 잘 알고 있는데, 왜 그냥 그 시간대만 지나가려면 끝이더만.
글쎄,
왜 그냥 천천히 이 달려가고 지나가버리면 끝이라고 좀 구석구석 살펴가지고 걷어가야 되는데, 약간 그 시간대가 넘으면은 일찍 끝나버린다는 얘기야.
그래.